하루를 살아가는 시편 묵상 구 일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어둔 감정이 몰아닥칠 때에도 입니다. 오늘의 시편 말씀을 읽겠습니다. 오늘은 시편 이십칠 편 후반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편 이십칠 편 칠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놓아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생각하셔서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내 생명을 내 대적에게 맡기지 마소서. 위증자와 악을 토하는 자가 일어나 나를 치려함이니이다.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아멘. 오늘의 시편 묵상입니다. 전쟁에서 적군의 도시를 점령하기 위해서는 먼저 그 도시를 철저하게 포위해야 합니다. 도시로 들어오는 모든 지원과 보급을 끊어버리고 외부와 차단을 시킵니다. 그리고 외부와의 모든 통신을 끊고 확성기나 전단지를 통해 계속 부정적인 소식을 접하게 합니다. 저항하는 상대가 스스로 안에서 무너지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사탄이 하나님의 자녀를 공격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빛과 소망을 차단시키고 우리를 어둠 속에 고립시킵니다. 주변을 온통 암담한 상황으로 만들고 그 어둠이 우리 내면까지 들어오게 만듭니다. 낙담과 원망의 감정으로 영혼을 병들게 합니다. 우리가 이런 어두운 감정에 잠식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신앙의 내면에서 치열하게 싸워야 합니다. 어두운 감정의 파도 속에서도 주님이 주시는 소망을 지켜야 합니다.
그것이 어둠 속에서도 여호와의 빛을 보고 그분의 아름다움을 찬양하는 삶입니다. 시편 이십칠 편에서 다윗은 군대에게 둘러싸인 것 같은 어두운 상황 속에서도 여호와를 빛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나 어두운 상황은 점점 다윗을 포위해 갑니다. 하나님이 그에게서 얼굴을 숨긴 것 같고 하나님이 그를 버렸다는 감정에 빠지게 합니다. 부모마저도 자신을 버린 것 같은 외로움에 빠져듭니다. 그의 생명은 대적들에게 맡겨진 것 같은 암담함이 그를 누릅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 어둠에 잠식당하지 않기 위해 몸부림을 칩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긍휼히 여겨달라고 소리내어 부르짖습니다. 다윗이 여호와를 나의 빛이라고 고백하기까지는 바로 이런 치열한 내면의 싸움을 지나야 했습니다. 마치 욥이 여호와를 원망하지 않기 위해 싸웠던 것처럼 다윗 역시 이런 치열한 싸움의 과정을 지나야 했습니다. 지금 내 내면을 강한 파도처럼 잠식해오는 어둡고 부정적인 감정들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원망하고 내 인생을 낙담하게 하는 감정들은 무엇입니까? 그 감정들이 나를 지배하지 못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 감정들이 내 영혼을 병들지 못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어둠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어둠 속에서도 그분의 소망의 빛이 내 심령 깊숙한 곳까지 닿도록 다윗처럼 그분을 향해 부르짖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주시는 소망의 빛이 내 안에 어두운 감정을 몰아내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의 시편 해석과 적용입니다. 어제는 시편 이십칠 편의 전반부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시편 이십칠 편에서 다윗은 여호와가 나의 빛이요 구원이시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참 아름다운 고백입니다. 또 시편 이십칠 편이 아름다운 노래와 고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삼 절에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않다는 고백, 또 사 절에 내가 내 평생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을 사모하겠다는 고백, 너무나 아름다운 고백입니다. 그러나 이 아름다운 고백, 이것을 드리기까지 다윗이 내면에서 얼마나 치열한 싸움을 싸웠는지 우리는 이것을 간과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다윗은 바로 이 내면의 치열한 싸움에서 승리했기에 하나님께 이런 아름다운 고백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시편을 읽으면서 다윗처럼 입술로는 흉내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똑같은 말로 입술로 고백했다고 해서 이 고백이 다윗의 고백과 똑같은 고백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고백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외적인 어두운 상황과 그리고 그 어두운 상황이 내 감정을 잠식하는 내면의 싸움에서 치열하게 싸우고 승리한 후에 이 고백을 드릴 때 이 고백이 다윗의 고백처럼 값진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이십칠 편 후반부에는 다윗이 어떤 어두운 상황에서 이 고백을 드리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칠 절에 다윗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지금 다윗은 암담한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 소리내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냥 소리내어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부르짖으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 절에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지금 다윗이 애타게 부르짖으면서 기도하는 것이 주님, 나를 버리지 마십시오. 나를 떠나지 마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놓여져 있는 상황이 얼마나 암담했으면, 얼마나 혼자 버려진 것 같은 상황이었으면 하나님, 나를 떠나지 마십시오. 나를 버리지 마십시오. 이렇게 기도했겠습니까? 이 상황이 십 절 말씀에 더 자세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여기서 다윗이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라고 고백할 때 이것이 실제적 상황으로 다윗의 부모가 다윗이 위기에 처하자 부모만 살기 위해서 다윗을 버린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비유적으로 표현해서 내가 위기 상황에 처하니까 나와 연관된 모든 사람이 살기 위해서 나를 버렸다는 그 표현으로 해석하는 게 더 맞습니다. 부모조차도 나를 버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현대에도 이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내가 무슨 큰 범죄를 지면은 나로 인해서 친척들이나 가족들이 또 피해를 당할까봐 연을 끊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큰 빚을 지기, 빚지면 또 같은 피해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 또 가족들이 멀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윗은 정치적으로 지금 이런 상황에 놓여져 있습니다. 모두들 자기를 버리고 자기 혼자 남아져 있습니다. 사람이 혼자 있다 보면 여러 가지 생각이 납니다. 그리고 어두운 생각들이 그를 사로잡게 됩니다. 다윗 역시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혼자 버림을 당하고 어두운 상황에 혼자 놓여 있을 때 온갖 어두운 생각들이 다윗을 짓눌렀을 것입니다. 부정적이고 어두운 감정들이 그를 사로잡았을 것입니다. 그 안에 있는 내면의 어두운 소리가 계속해서 다윗에게 속삭였을 것입니다. 너는 하나님께 버림받았다. 하나님이 너를 잊어버렸다. 하나님이 너에게서 얼굴을 숨겼다. 모든 사람이 너를 떠나갔다. 너는 소망이 없다. 계속해서 어두운 목소리들이 다윗을 짓눌렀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곳에서 몸부림치면서 싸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부르짖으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여호와가 나의 빛이 되길, 여호와가 나의 소망이 되기를 부르짖으며 기도하며 어두운 감정들과 싸웠던 것입니다. 이것이 다윗이 어두운 상황에서 하나님께 드린 찬양이고 예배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십삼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산자들의 땅이란 어딜까요? 바로 이 세상이죠. 다윗이 하늘나라에서가 아니라 이 세상을 사는 동안 하나님께서 자신을 신원해 주실 것을 확실히 믿었다는 것입니다. 어떤 어두운 상황을 걸어갈지라도, 그로 인해서 어떤 어두운 감정이 자신을 지배하려고 할지라도 다윗은 거기에서 소망을 가지고 여호와의 빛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내가 사는 동안 반드시 신원해 주실 것을 믿었습니다. 이 확신을 가지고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라고 고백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어떤 어두운 상황을 지나가고 있습니까? 그로 인해서 내 안에 어떤 어두운 감정들이 몰아치고 있습니까? 우리는 감정에 쉽게 휩싸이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기쁠 때는 하나님을 찬송하다가도 낙담하거나 어두운 감정에 사로잡힐 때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탄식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드리는 진정한 찬양이란 하나님께서 나에게 축복하실 때, 또 내 앞길을 잘 풀어주실 때, 내 기분이 업되어 있을 때, 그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어두운 상황에서 어두운 감정이 밀려올 때, 그 어두운 감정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을 바라보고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우리 인생에서 그 찬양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감정이라는 것은 대적할 수 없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랑의 감정이 몰려오면 누구를 사랑하고 또 싫은 감정이 몰려오면 그 사람을 떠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도 그렇게 감정에 휩싸여서 섬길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 흥얼거리면서 찬양하다가도 또 부정적이고 낙담적인 감정에 휩싸이면 그 감정에 빠져서 원망과 탄식으로 시간을 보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감정을 선택할 수 있는 의지를 우리에게 부여하셨습니다. 우리는 내 안에 밀려오는 부정적인 감정과 맞서서 싸울 영적인 능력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감정에 잠식당하지 않고 감정에 끌려다니지 않고 그 어두운 감정 속에서도 여호와의 빛을 보고 여호와를 찬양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지금 어떤 어두운 감정이 파도처럼 내게 밀려오고 있습니까? 그 감정과 맞서시기 바랍니다. 그 어두운 감정 속에서도 여호와의 빛을 보시고 여호와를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오늘 여러분이 처한 장소에서 여러분의 시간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받기를 원하는 찬양인 것입니다. 이 찬양을 오늘 시편 목사와 함께 올려드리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의 기도문 드리기입니다. 지금 내 안에 몰아치고 있는 어두운 감정은 무엇입니까? 그런 감정이 나의 믿음과 소망을 어떻게 잠식하고 있습니까? 이런 어두운 감정 속에서도 주님을 찬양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주님, 우리가 지금 어떤 어두운 상황에 놓여 있을지라도 그 상황으로 인해 어떤 어두운 감정이 내게 파도처럼 몰아닥칠지라도 나는 그 어두운 상황 속에서 여호와의 빛을 보기로 원합니다. 그 여호와의 빛을 봄으로써 나의 모든 어두운 감정들이 떠나가기로 원합니다. 그 어두운 상황 속에서도 어두운 감정들을 이기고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라고 다윗처럼 찬양하기로 원합니다. 고백하기로 원합니다. 오늘 시편을 묵상하는 모든 심령들이 바로 이 고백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 나의 삶이 어떠할지라도 그곳에서 주님을 찬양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